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회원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덕강일 대성베르힐 어제 특공 접수를 마쳤습니다. 뭐 예상 그대로 적중을 했죠. 특공에 만 명이 넘었어. 그러니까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고, 일단 뭐 강동구에서 나온 아파트고 또 보기 드문 분양가 상한제 가격표를 딱 달고 있기 때문에 단순 경쟁률만 삼십팔 점 사 대 일을 찍었습니다. 생애 최초만 오천 명 이상이 지원을 했죠. 다음 달 되면 스트레스 디에스알, 이 막차 수요 몰릴 수밖에 없는 지금 상황이 전개가 되고 있어서 주변 시세 대비 그래도 조금 낮은 분양가를 치고 나왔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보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일단 뭐 다자녀가 천오백 명 이상, 신혼부부는 사천칠백 명, 생애 최초가 뭐 압도적 수위를 보이고 있죠. 오천십삼 명, 노부모가 백오십이 명, 기간 추천 백이십일 명이 지원을 했네요. 그만큼 특공에도 많은 사람들이 지원을 했다는 얘기는 그래도 뭐 구억이 넘는 분양가지만 강동구에서 나오는 민간 분양가 보통 뭐 팔십사 제곱하면 십삼억, 십사억 정도 하기 때문에 여기 이번에 구억으로 나오지 않았습니까? 어느 정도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겠다 싶어서 지원을 한 것 같습니다. 일단은 뭐 특별 공급 삼백이 가구가 어제 마무리를 지었고요. 팔십사 에이 타입이 굉장히 좀 많이 몰렸다. 평면도에서는 뭐 많은 사람들이 에이 타입에 대한 선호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뭐 상대적으로 높을 수밖에 없는 거고, 비 타입, 씨 타입 갈수록 이 인원수가 줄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리고 백일 제곱은 뭐 십억이 훌쩍 넘어가는 분양가 때문에 육백팔 명 정도가 청약을 신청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물세 가구인데 육백팔 명이면 굉장히 또 많이 지원을 한 것 같아요. 일단 특별공급 어제 마무리가 됐습니다. 유월 이일자로. 그리고 오늘 대선 치르고 내일 일 순위 유월 사일 일반 공급 문을 열게 됩니다. 일반 공급은 세대수가 삼백십일 세대 모집을 하고 있죠. 특별 공급이 삼백이 세대이기 때문에 도합 육백십삼 세대 정도 되는 그런 어떤 단지 규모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죄다 팔십사 에이 비 씨로 구성이 되어 있고 백일 제곱이 딱 꼽사리를 끼고 있습니다. 아무튼 뭐 좀 잘 필터링을 한번 해보시고요. 여기 좀 가격적으로 너무 부담이 된다 싶으면 뒤도 돌아보지 않고 그냥 손절 치시면 되고, 그래도 어느 정도 내가 준비해온 또 여력이 있으니까 충분히 좀 지원을 해봐야 되겠다 싶으면 일 순위 특공에도 한번 지원하고 또 일 순위에도 지원할 수 있는 그런 또 두 번의 기회가 있으니까 뭐 한번 도전해보는 것도 뭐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됩니다. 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분양가 상한제 아파트에 몰리는 이유, 지금 서울 아파트가 지금 난리가 났죠.
토호제가 해제가 되고 재지정됐던 삼십오 일 상간에 집값이 뭐 널뛰기를 하듯이 뭐 껑충껑충 뛰었었는데 상급지 아파트들이 최고가를 뭐 찍으면서 집값이 굉장히 술렁거리기 시작을 했었습니다. 아크로리버하임 동작구 흑석동에 위치한 아파트죠. 여기 강남권과 가까운 위치에 있지만 그래도 비강남권 아파트입니다. 동작구 흑석동이라는 행정구역상의 경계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기 최고가 팔십사 제곱임에도 불구하고 삼십일억을 찍었습니다. 허걱이라는 말이 <laughs> 나올 수밖에 없죠. 야, 동작구 흑석동에서 이제 국민평형이라 불리는 팔십사 제곱이 삼십일억을 찍는 그런 시대를 열어 젖혔는데 또 오월달 되면서 다시 육억이 뚝 떨어졌어. 이십사억까지 내려갔다가 다시 이십육억까지 어프어프하고 올라오는 그런 상황을 보여주고 있고요. 아크로리버하임이 계속적으로 지금 회자가 되고 있는 건 최근 뭐 법적 분쟁 때문에 이게 완결이 됐습니다. 그래서 계약자들이 모든 물량을 가져가는 것으로 결정이 된 듯 했지만 일부 계약자들이 이걸 이게 해지할 수 있다라는 또 분위기가 지금 전해지고 있어서 무순위 물량이 한두 채 정도 나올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전망이 지금 쏟아지고 있어요. 최고가로 보면 뭐 삼십일억이니까 팔십사 제곱 삼십 평대가 육, 칠억대에 나왔으니까 이거 뭐 거의 다섯 배 정도 오른 그런 수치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뭐 그 정도로 지금 서울 이 어느 정도 좀 입지가 좋은 아파트 최고가 수준이 거의 혀를 내두를 정도인데 현대 육, 칠 차는 지금 팔십 평짜리가 얼마인 줄 아세요? 백삼십억이야. <laughs> 이거 뭐 아니 무슨 공장 하나를 팔아도 이 정도는 안 나오겠다. 아파트 그것도 팔십 평, 백 평도 안 돼. 근데 압구정동에 위치하고 있다고 해서 백삼십억 오천에 최고가를 찍었습니다. 이거는 등기를 찍느냐 못 찍느냐 한번 이 기출을 주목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이전에 백십오억 찍었을 때는 등기가 쳐져 있네. 야, 진짜 이 대한민국 집값은 참 뭐 어디로 튈지 모를 정도로 엄청난 지금 뭐 급상세, 급상승세를 지금 보이고 있는, 근데 일부 지역이라는 얘기죠. 일부 지역에서 나타나는 현상이다. 그러니까 다른 어떤 여타의 지역들은 상당히 좀 비강남권 같은 경우는 지금 하방 압력을 받고 있는데, 이렇게 강남권 같은 경우도 래미안 원베일리는 뭐 여기도 삼십 평대 국민평형이라 부르면 안 된다니까. 그러니까 <laughs> 이거는 현금 부자 평형이라고 불러야지. 서른세 평이 칠십억을 찍었어. 야, 이게 평당 일억이 이억을 넘어가 버리네요. 그러니까 뭐 할 말이 없는 거죠.
이렇게 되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야, 이게 뭐 신축 분양가 나오면 무조건 분양가 상한제 그냥 직진할 수밖에 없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질 수밖에 없겠고요. 이렇게 서울 전체 어떤 아파트 추이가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게 아니다. 그러니까 일부 특정 지역에 한해서 지금 올라가는 그런 분위기, 지금 거래량이 똑바로 보여주고 있잖아. 지금 삼월에 만 건 찍었는데 오월 달에 사천 건 내려왔고요. 지금 유월 달에는 지금 백 건으로 지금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서울 상급지 제외하고 다른 비강남권은 상당히 간보기 장세가 지금 전개가 되고 있고요. 또 일부 성남, 분당시, 판교, 또 광교 쪽, 이쪽 아파트들 또 거래량이 쭉쭉 늘어나고 있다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뭐 삼월 달 들어서 엄청나게 용의 오름이네, 용오름. 쭉 하고 그냥 여의주 물고 하늘을 승천하는 듯한 그런 거래량 추이를 보여주고 있는데, 서울 강남권의 접근성이 비교적 높은 판교는 뭐 일단 경기 남부권 일자리 수요 굉장히 많죠. 그리고 서울 출퇴근 수요도 모두 흡수할 수 있는 입지라서 최근 또 과천이 엄청나게 지금 오르고 있지 않습니까? 과천도 중강남, 판교도 중강남, 분당 역시도 마찬가지고, 그죠? 광교도 그냥 이렇게 꼽사리 낄 수 있는 그런 위치. 수원에서의 어떤 북수원 위치도 신분당선 노선하고 조금 연계가 되고 동탄하고도 연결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경기권의 이 노른자 입지라는 것들도 상당히 좀 오름세를 보이고 있다고 하는데, 일단 성남시 분당구의 이 하락세를 보면 사억, 삼억, 일억 구천만 원대로 어느 정도 이 하락폭이 조금씩 줄어가는 걸 볼 수가 있죠. 근데 전체적인 경기권을 보시면 이 고양시와 성남시, 파주시, 그리고 화성시를 중심으로 해서 그 하락폭이 점점 두터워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십 퍼센트 이상 빠지는 것도 뭐 쏙쏙 눈에 들어오고요. 이십 퍼센트 이상 빠지는 것도 있다니, 그만큼 집값의 추이가 명암이 서로 엇갈리고 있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과천 같은 경우도 뭐 요즘에 어마무시 뭐 지금 오른다라는 지금 전망을 내놓고 있는데, 확실히 지금 내림폭이 천만 원대로 지금 내려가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최고가 거래는 나와도 정말 하한선을 찍는 거래는 조금 드물 만큼 과천시가 굉장히 뜨거운 걸 볼 수가 있는데, 이렇게 되다 보니까 디에스알 삼 단계 전 마지막 청약, 밀어내기 청약 분양을 하기 위해서 이 건설사들이 엄청난 물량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이만 육천여 가구가 나오는데 이게 또 전국에서 경기권이 제일 많아. 그러니까 경기권 아파트가 일부 성남, 과천, 분당 빼고는 대부분 약세를 보여주고, 인천 같은 경우는 지금 반토막 나고 있잖아. 그러니까 그만큼 지금 공급 물량이 쏟아져 나온다는 건 앞으로의 인, 그 경기권 아파트의 모든 어떤 하방 압력도 또 더욱더 거세게 작용할 것으로 예상이 된다는 얘기죠. 일단 권역별로는 수도권이 만 삼천 가구, 지방이 만 이천 가구.
경기 쪽이 만 이천 가구 지금 분양하고요. 서울은 천팔백육십오 가구 정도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 뭐 당연히 경기권 아파트 앞으로의 가격, 이렇게 물량이 많이 쏟아져 나오면 가격은 자동으로 조절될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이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신축 분양가가 어느 정도 분양가 상한제를 찍는 좀 상식적인 선에서 가격이 나오면 뭐 고덕강일, 대성베르힐처럼 이렇게 지원을 하겠지만 그렇지 않고는 손절을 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더 이상 집 사는 걸 빨리 서두를 이유가 없다는 얘기죠. 일단 전세 부분도 전세자금 대출 부분이 좀 부담스러운 면이 있어서 전세가 월세 쪽으로 이동하는 월세 거래 비중이 역대 최고 수준을 지금 찍고 있지 않습니까? 서울의 아파트, 연립, 다세대, 주택 월세 거래 비중이 분기 기준으로 역대 최고치를 지금 찍고 있습니다. 주택 임대 계약의 총 이십삼만 삼천구백오십팔 건 중에 월세 계약이 십오만 천구십오 건으로 전체 육십 퍼센트 이상을 넘어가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서울에는 뼈를 묻지 못하겠구나. <laughs> 그래서 경기권으로 지금 빠져나가고 있는데, 일단 신분당선 중심으로 해서 나오는 물량들 좀 이 집중할 필요가 있겠고요. 여기는 또 신축 아파트가 나오면 뭐 서울하고 서울 강남권하고 거의 비슷하게 나오니까 뭐 손절 칠 수밖에 없는 건데, 몇 년 전 분양가로 나오는 그런 곳들 좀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수지와 광교, 수원, 북수원, 그리고 동탄 쪽에서 나오는 물량들 좀 잘 살펴볼 필요가 있다는 얘기죠. 용인시 수지구 대장단지 바로 롯데캐슬 골드타운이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 팔십사 타입이 사억에서 오억 선이었습니다. 지금 뭐 상상도 못할 분양가죠. 여기도 뭐 굉장히 지금 수지가 뭐 신분당선 노선에 딱 걸쳐 있는 그런 지역이기 때문에 거의 준강남이라 해도 뭐 과언이 아니죠. 그만큼 입지가 좋기 때문에 지금 롯데캐슬 골드타운이 삼십 평대가 지금 십사억 정도의 매물을 부르고 있어요. 십오억 정도 하니까 거의 십억 정도의 갭이 날 정도로 엄청나게 지금 시세가 견고하게 지금 두터워졌다는 걸 알 수가 있죠. 하, 집값 너무 오른다. 그죠? 성복역이 좀 굉장히 가까워, 그냥 끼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굉장히 좋은 입지를 가지고 있죠. 그리고 전세가는 한 팔억 정도인데 충분히 분양가를 칠 수 있는 그런 어떤 이 전세 보증금을 확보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일단 여기 뭐 신분당선이 지나가는 성복역, 그죠? 광교와 연결되고 또 판교와 연결되고 강남하고는 뭐 쭉쭉 직선도로로 직선 라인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어떤 아주 좋은 이 전철 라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롯데캐슬 굉장히 좀 들여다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광교, 지지난달에 광교 더 퍼스트 나왔지 않습니까? 여기도 동시에 다시 한번 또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지난번에는 육십 제곱에서 나왔어요. 근데 이번에는 팔십사 제곱에서 나올 가능성도 높다고 하고 있고요. 일단 여기 분양가가 뭐 육억에서 칠억, 칠억에서 한 팔억, 팔십사 제곱은 한 구억 정도 가네요. 좀 잘 좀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 삼십 평대가 구억 칠천인데 실질적으로 이 전철 라인 신분당선을 앞에다 두고 자연앤 힐스테이트가 거의 십육억 정도 하고 있기 때문에 거의 반값의 무순위 물량이 풀릴 가능성이 충분히 높다고 볼 수가 있죠. 요 광교 쪽도 광교중앙역이 신분당선 노선을 좀 딱 끼고 있습니다. 수원 쪽하고 호매실 쪽하고 그리고 강남 쪽으로 연결할 수 있는 날개를 쫙 펼 수 있는 그런 어떤 입지적 이점이 있을 수가 있겠죠. 이 광교 자연앤 힐스테이트가 거의 뭐 호가는 뭐 십육억, 십칠억까지 가고 있으니까 충분히 분양가를 쳐낼 수 있는 그런 무순위가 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또 한 곳 북수원자이 렉스비아가 또 등장하게 됩니다. 여기 삼십 평대가 오억대였어요. 칠십사 제곱 오억 오천이었는데 지금 매매가가 한 칠억 정도 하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이 호가 매물은 거의 뭐 팔, 구억 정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상당히 어느 정도 뭐 시세 방어력을 갖출 수 있는 그런 어떤 단지라 할 수가 있겠죠. 무엇보다도 뭐 신분당선 이 라인 그쪽하고 좀 가까운 그런 또 위치에 자리 잡고 있어서 굉장히 또 기대가 될 수가 있는 그런 단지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뭐 삼십 평대는 뭐 거의 십억 가까이 지금 올라설 조짐을 보이고 있을 정도로 굉장히 북수원자이 렉스비아는 입지가 좋은 곳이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인동선 뭐 거리가 한 팔백 미터 정도밖에 안 돼요. 그리고 이 정자동 학원가와 천천동 학원가가 뭐 밀집되어 있어서 굉장히 교육적인 여건도 좋은 것 같고요. 굉장히 쾌적하다. 뭐 서울처럼 그렇게 밀집된 공간은 아니지만 일단은 교통 라인이 굉장히 좋은 관계로 상당히 선호도가 높은 곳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동탄 롯데캐슬, 이제 동탄 라인하고 딱 인동, 인동선이 연결이 되기 때문에 동탄 롯데캐슬도 지금 뭐 삼십 평대가 사억 칠천에 나왔는데 지금 삼십 평대가 지금 십육억 칠천 하고 있죠. 거의 네 배 정도 오른 그런 어떤 수위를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도 무순위 물량이 유월 달에 풀릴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전세가는 칠억 정도니까 충분히 또 여기도 사억 칠천 되는 분양가, 삼십사 평 분양가를 또 쳐낼 수 있는 아주 뭐 여유가 있는 그런 어떤 전세 보증금을 확보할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수지, 광교, 동탄, 북수원, 어찌 보면 신분당 라인 하나에 딱 몰려있는 그런 곳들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는데 이런 것들 좀 잘 살펴보시면서 틈새와 우회로 노리신다면 좋은 기회 만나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의 부동산 캐릭터죠. 지금 집값이 굉장히 혼조세에 있습니다. 이런 혼조세를 좀 잘 극복을 하시려면 좀 침착하게 잘 들여다보셔야 된다. 무조건 뭐 입지가 좋고 분양가는 좀 높은데 내가 좀 무리해서 들어갈 수 있겠다 싶어도 리스크 발생률이 굉장히 높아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조심조심 한 걸음 한 걸음 전진하면서 지금 정책적으로 부동산 정책이 완전히 또 뒤바뀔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 추이를 살펴보시면서 접근하신다면 아주 좋은 기회를 발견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도 응원합니다. 항상 여러분의 길이 꽃길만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